음. 않는다 해서가지고. 그래서 일단 두 군데 가면 될 것 같아요.
아, 좋아요. 뭐 보고 싶은 데 있어요?
그리고
뭐, 아니, 막 공방?
공방이요? 아, 공방 근데 잘 모르겠어가지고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 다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맞아. 돌아다니면.
와, 진짜 많네. 야, 이것도 이쁘다. 근데 이것도 이쁘지 않아요?
진짜 오묘하다.
너무 이쁘죠, 이거?
네, 우와.
얘가 고나시가랑 뭐 섞였다고 하는데 너무 이쁘다.
우와, 이거 너무 오묘하다. 아, 여기도 있구나, 모양이.
네, 여기도 있더라고요.
우와, 너무 예쁘다.
근데 투명 쪽은 생각보다 없는 것 같네요. 제가 보기에는 한번 찍어서 찍은 것들 보고 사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응. 오늘은 공부를
구매는 밥 먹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보고 밥 먹고 다시 한번 왔다가 갔다가 <laughs>
집에 갔다가 내일 또 다시 먹고.
그쵸? 여러 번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얘는 뭘까요? 그냥 그건가?
유령.
유약인가?
어.
음, 그럼 이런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신기하다.
와, 갖고 싶다. 음, 설명이 안 써있네. 감사합니다. 야, 전복도 좋은데. 갖고 싶다.
어떤 면세 그거 받았어? 제일 때마다 다시 닫아가지고 제로로 쳐주래.
어, 마티에를 팔 무슨 이거밖에 투명이를 사서 만들어야 되지. 어,
말이 안 돼.
라텍스.
네, 여보세요.
음.
우리 그 이원 샀는데 왜 이렇게
이 책 사다. 아, 매트네.
이거 없는 거야. 어, 결정을 준비했고, 전체가 있는지.
저기 체험 있네.
그러게 한번 해보실래요, 쌤?
해보실래요, 선생님?
우와, 물 나온다. 절로 가야 돼요.
아, 여기로 가야 돼요?
네.
가시죠. 가시죠.
네, 근데 여기 한 번만 구경해도 돼요?
네.
예.
<laughs> 교수님 있는 거 아니에요?
아마 저를 기억 못 하실 거예요.
<laughs> 그래요?
네.
<laughs>
예쁘다. 어, 일단 붙인 흔적이 안 나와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대부분 슬래브 만들긴 하거든요. 야, 이거 물레인데? 어, 끔찍해.
점심시간이었어. 지금 사람이 한 사람도 없는
이런. 네 시 닫네요?
네 시라고요?
닫는 게 네 시인데요?
아, 그래요?
헐. 닫는 게, 닫는 게 네 시?
아니.
아유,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맛있겠다.
귀여워.
좋습니다.
하나 더 더 예쁘네요.
좀 무서웠어요. 뒤에 <laughs> 칠까봐.
아,
야, 이쁘다. 그럼 무서울만하네요. 전 몰랐죠.
그래서 혼자 쫄아 있답니다, 지금.
아, 그래요? 몰랐네요. 근데 저 갇혀있잖아요. <laughs> 쟤는 갇혀있어요. 저희는 나와있고.
<laughs> 맞아요.
아, 이거 너무 이쁘다.
와, 진짜 구름이 왜 이렇게 합성 같아요?
그니까요. 그, 이거.
어, 그래서 사진에도 구름이 기괴하게 나와요.
왜 이렇게 왈왈대? <laughs>
네, 왜, 왜 짓는지 전 알아요.
왜요?
제가 저보다 강절하는 걸 자기가 느꼈기 때문이죠.
<laughs> 아, 아, 웃기지 마요.
<laughs> 어, 근데 제가 차를 안 잠그고 왔는데.
어, 다시 가요.
어, 애저녁부터 안 잠궈가지고 그냥 가요.
괜찮아, 맞아요?
그냥 뭐, 그렇게
아니, 일 되면 어떡해요? 갔다, 갔다 와요.
괜찮아요. 가만 그런 게 있나? <laughs> 너무 싫어. 아니에요. 근데 너무 멀어가지고.
아! 오, 저기 완전 그 성수 감성 있어요. 성수 감성, 솔.
음, 그러게요.
<laughs> 어,
들어가 보실래요? 해요? 들어가 보실래요? 무슨 말이지?
들어가 보실래요?
<laughs>
<laughs> 어, 뜨거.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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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레다.
<laughs> 선생님이 줬나봐요.
<laughs> 아, 분하다.
<laughs>
아, 귀여워.
야, 여기는 아예 다 저런 거 잘 팔리는, 팔리나?
애기들한테는 많이 팔리지 않을까? 엄마랑 놀러 왔을 때?
음,
아, 이 골목은 저 처음 와봐요.
저도 여기는 이, 삼 년 전에 기억이 안 나요. 열려있어요. <laughs> 저 잘 몰라요, 여기요. <laughs>
<laughs> 저도 몰라요.
오, 온기에 쪄, 쪄, 쪄진 것 같아요. <laughs>
한번 가면 루히게 세라믹이 있어요.
가시죠. 있습니다.
들어가 보실래요?
가실까요? 오, 예쁘다.
<laughs> 들어가요.
야, 오, 오, 오.
<laughs> 아, 시원해.
저, 저, 저거 살짝 끔찍해요.
오.
옆에 보여요, 선생님?
아니요, 안 보이는 걸로 할게요.
또 도자기네?
이거 진짜 예쁘다.
그니까요. 저는 이렇게 접은 거 좋아해요.
이, 이게 시그니처래요. 그래서 이거 많이 사가시더라고요.
음. 저는 이렇게 접은 느낌 좋아해가지고. 물레 차고 싹 접어, 접으셨겠다.
음, 희열이 있었어요.
딱 접어서 이제 다시 돌돌돌 해갖고. 그거 되게 몇 박스겠다. <laughs> 저기예요?
아, 가서 꺾어서 가야 돼요.
음, 가시죠.
차를 가지고 올 걸 그랬나 봐요.
아, 아니죠. <laughs> 이런 것도 봐야죠. 저희 먹었으니까 소화도 시켜야 되고.
그건 그래요.
어, 소리 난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곳이에요.
어,
이거 예쁘다.
제가 좋아하는 거 딱 이런 느낌이에요.
아,
그냥 딱 깔끔하게 정리돼 있는 느낌? 그리고 컵이 좀 넓어야 돼. 이렇게 좁으면은 사용이 불편하니까.
아, 자비가.
네. 이런 식으로 조금 넓어야 돼요.
이건 제가 손으로 빚었었는데.
<laughs> 그니까요. 저희는 못입니다. 자리가 없어요. <laughs>
아니, 문을 새로 수리하셨나봐.
네?
원래 이 문이 아니었는데.
아, 그래요?
네.
너근재, 당신의 집의 이야기를. <laughs>
<laughs> 제가 좋아하는 곳이랍니다. <laughs> 괜찮아요?
네? 네, 괜찮아요. 안 괜찮으면은 얘기해드릴게요.
네, 그럼 따, 오, 개굴.
선생님 모자 달라고 할게요.
네, 그래요.
<laughs>
제가 줄게요. <laughs> 우와, 귀여워.
어, 수박! 오, 수박! 오!
귀여워.
아, 어디 가요? 선생님 이거 보이세요? 수금이 진짜 예쁘긴 해요. 킬 수가 없는데? 음. 투명유만 사면 돼. 투명유. 아, 네. 아, 아, 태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더워 죽어요, 죽어.
죽여주세요.
유약 맞겠지? 네. 그럼 내가 가서 물어보세요.
그쵸?
혹시 제가 유약을 투명유 사고 싶은데 비투명유로 사고 싶은데 혹시 그거는 단위가 얼마나 될까요?
삼 리터는 한 마리.
삼 리터 한 알이요? 혹시 그거는 어디 있을까요?
그 일 층에서 계산하실 때 말씀해 주시면.
일 층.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삼 리터, 삼 리터.
있어요? 있어요? 봐봐. 궁금해.
일, 일 층 아닌데요. 일 층 가서 봐야 계산할 줄 알아야 되는데.
아, 그래요? 어, 대박, 대박.
아, 저 그 투명유 삼 리터짜리 하나 사고 싶은데 혹시 얼마일까요?
투명이 종류가 몇 가지 있는데 뒷주맹이요?
디투명유. 네.
작은 거는 팔천오백 원.
잠시만요. 안녕히 계세요.
줄렁줄렁. <laughs> 시간을 주세요.
네, 천천히 돌려서 저 어차피 할 일이 있어가지고. 와씨. 야.
어, 내가 제대로 가져간 거 맞나? 이런 길은 처음.
맞는 것 같은데, 선생님? <laughs> 왜 맞지? <laughs> 길이 좀 이상한데? 머그컵이 딱히 안 보여요.
저쪽에 있어, 여기.
아, 저기 있나요? 아, 이거요, 설마? 설마 이거요?
우와, 신기하다.
설마, 설마 얘요? <laughs>
<laughs> 신기하다. 음,
요런 머그 카드 불가.
음.
머그 카드 불. 안녕히 계세요. 우와.
으아, 더워.
우와. 우와. 이게 뭐야, 이거? 신돈. <laughs> 신돈면.
쌀, 쌀, 쌀과 항아리에.
이렇게 뭐, 인삼인데요? <laughs>
아, 그래요? 아, 뒤에, 뒤, 아, 옆에 쌀.
가면 되죠? <laughs> 여기, 여기예요?
여기가, 아니, 여기로 가야 되고, 여기가 엄청 그 가마 알죠? 터널식 가마?
아, <gasps> 옛날식 가마?
네, 어, 진짜. 이거 구경하는 존인데, 지금도 하는지 모르겠어요.
끔찍하다. 아, 어, 안 하는 것 같긴 하네요. 딱히 뭐 움직이지 않아가지고. 음, 진짜 어떻게 만든 걸까요, 저런 거는?
오름 가마.
야, 이것도 <laughs> 이거 도자기인데? 이것마저 도자기였어. 초벌기도 있는데요?
<laughs> 어, 저거, 저거 그거잖아요. 저거. <laughs> 끔찍해. 노래 때문에도 있고, 그리고 그 캐릭터성도 좋아요. 그래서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거기가.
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 안전운전하십시오.
집으로 간다. <laughs>